안녕하십니까. 미학적 사진학교 황인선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서 기본이 중요하다라는 타이틀로 여러분들하고 아주 기초적인 부분들을 한번 재정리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빠른 카메라 조작을 위한 6스텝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6단계 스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그 몸에 배웠던 잘못된 습관들이 바뀌면서 좋은 사진에 한 발 더 가까이 다가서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시간을 여러분들한테 마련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빠른 카메라 조작을 위한 6스텝. 이게 뭐냐 그러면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카메라 조작을 합니다. 그 조작의 단계를 6개의 스텝으로 나눠서 여러분들이 그 스텝 스텝에서 무엇이 중요하고 어떤 부분을 조금 더 인식해야 될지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이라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빠른 카메라 조작을 위한 6단계의 스텝, 즉 프로세스를 한번 이야기를 드리면요. 사진의 기능과 기기 조작을 배우는데 굉장히 끝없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잘못 배우다 보면 기기에 이렇게 올인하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은 우리가 붓글씨를 쓰는 서예가라고 생각하면 이 붓을 써가지고 내가 어떤 글씨를 뽑아낼 것인지 어떤 글씨를 만들 것인지가 중요한 부분인데, 대부분 붓에 매달려 있어서 어떤 붓은 좋고 또 어떤 붓은 뭐가 어떻고, 물론 사진을 잘 찍으려면 특성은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붓을 만들 것인지 아니면 글을 쓸 것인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새로운 분야의 그 기술을 학습할 때 근본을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 기본기를 이해하는 것 자체는 무시할 수 없지만 너무 기본기라 그럴까요? 아니면 기술적인 거라 그럴까요? 이런 데 매몰되다 보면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본인 스스로가 실망이 오죠. 아, 내가 몇 년을 했는데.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런 분들이 미학적 사진학교로 오셔서 연 600여 분이 강의를 듣고 가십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1년만 투자를 하시면 되게 많은 부분들이 바뀌어서 자신만의 사진을 찍게 되는 곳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그분들하고 같이 출사를 나갔을 때 쉽게 기본인데 몸에 배어있지 않은 것들에 대한 이야기로 첫 번째 이야기로 빠른 카메라 조작을 위한 6단계의 프로세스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뭐 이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걸 조금 더 인식을 가지고 단계별로 조절을 하면서 그것에 의해서 내 사진을 어떻게 끌어올릴 것인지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전에는 어떻게 했어요? 필름 카메라 시절에는 필름을 샀습니다. 그래, 필름을 넣어야지만 사진을 찍을 수 있었죠. 그런데 지금 필름의 구실을 뭐가 하고 있어요? 디지털 카메라에서는 메모리 카드라고요? 네, 그것도 맞지만 기본적인 것들은 물리적인 부분이 아니고 심리적인 부분의 필름은 ISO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필름 시대에는 데이라이트용, 밖에서만 찍을 거니까 ISO 100짜리, 즉 ASA 100짜리를 이렇게 보통 사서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실내에서 찍어야 돼, 좀 어두운 데서 찍어야 돼. 그럼 ASA 1600짜리를 샀어요. 이렇게 이제 필름의 감도라는 게 있는데 그게 디지털 시대가 되면서 ISO로 옮겨온 거죠. 그러니까 필름을 산다라는 얘기는 물론 기록할 매체를 사는 거지만 용도에 따라서 필름의 감광량, 즉 밝기를 선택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필름을 넣어야지만 일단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디카 시절에도 필름의 역할을 하는 게, 심리적 필름의 역할을 하는 게 무엇이다? ISO예요. 그래서 이 ISO에 대한 근본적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인식하실 필요가 있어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ISO의 기본적인 방법을 잘 모르세요. 어떻게 써야 되고 또 어떤 목적으로 만들어졌고 이걸 잘 모르시더라고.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정리를 해드리는데요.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에 조리개와 셔터는 여러분들이 좀 익숙해요. 근데 ISO는 어디 보면 좀 올리면 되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좀 민감한 부분들이 있어서 이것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필요하고요. 오늘은 이걸 뭐 ISO를 아주 자세하게 기술적으로 얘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6단계 스텝에서 ISO가 첫 번째 사항으로 중요하게 자리를 하고 있다. 자, 일반적인 ISO는요, 맑고 화창한 날에는 우리가 필름에도 ASA 100짜리를 사서 썼어요. 200짜리를 쓰던 400짜리를 쓰던. 그런데 보통 밝은 날에는 100이나 200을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ISO가 필름이라고 생각하신다 그러면 ISO 세팅을 아예 기본적으로 밝고 화창한 날에는 100에서 200 사이를 세팅을 하시고요. 그늘이나 구름이 많이 낀 날 같은 경우는 400에서 800을 세팅을 하시면 돼요.
다음에 밝은 실내에서는 800에서 1600 정도 ISO를 설정을 하시는 거고요. 어두운 곳으로 가시면 1600 이상, 12800 이렇게 썼다 그러면 약간의 노이즈를 동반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 ISO가 높은 만큼 감도가 좋으니까 이 밝게 해주거든요. 전기적으로. 전기적 신호로 밝게 해주는데 밝은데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노이즈까지도 같이 끌어올려 버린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카메라의 모델은 한 3200 정도를 올렸을 때 기본적인 노이즈가 이제 발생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정도 선, 3200선에서 찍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필름의 심리적 요인인 감도를 설정해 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스텝입니다. 자, 두 번째 스텝에서는 촬영 의도를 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셔터 스피드, 조리개 뭐 이런 것들은 카메라에 들어오는 빛을 제어하는 거예요. 물리적으로는. 물리적으로는 등가의 법칙이라 그래서 조리개를 열어주면 셔터는 빨라져야 되고 반대로 셔터가 느려지면 조리개는 어떻게 돼요? 열려야 되겠죠. 이런 등가적인 기본적인 부분들이 있지만 뭐 다 아시겠지만 이것의 심리적 특성을 여러분들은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촬영 의도를 정하라는 얘기예요. 촬영 의도를 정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내가 저 대상체를 느리게 가는 자체를 갖다가 잔상을 남게 할 것이냐, 아니면 그냥 그 자리에 딱 세울 것이냐, 또는 뒷공간을 넓혀줄 것이냐, 아니면 뒷공간을 닫아버릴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셔터와 조리개는 시공에 대한 문제다는 얘기죠. 시간과 공간에 대한 문제니까 이것을 또 심리적으로 인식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려 그러면 촬영 의도가 정확히 정해져야 되겠죠. 나는 전체적으로 흔들림을 동반한 사람들의 바쁜 움직임을 보여주고 싶어. 이럴 경우에는 셔터 스피드가 내려가겠죠. 물론 조리개는 조여질 테고요. 빛량을 조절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관계를 여러분들이 먼저 인식하셔라. 그래서 ISO가 설정된 다음에는 촬영 의도, 촬영 목적 이걸 정확히 파악하셔야 돼요. 피사체 보인다고 해서 보이는 대로 찍는 게 아니고 저걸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 어떤 느낌이 들게 할 것인지를 정하는 게 촬영 의도를 결정하는 거예요. 이게 결정돼야 그 다음에 셔터 스피드와 조리개를 여러분들이 조정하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 촬영 목적은 무엇이냐? 이 사진에서 내가 어떤 의도로 찍을 것이냐? 이걸 명확히 정하시는 게 두 번째 스텝이라고 여러분들이 인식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촬영 목적이 찾아지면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리개가 갖고 있는 피사계 심도, 셔터가 갖고 있는 움직임에 대한 부분, 즉 시간과 공간성에 대해서 어떤 면을 더 중시할 것인지를 설정하셔서 그거 위주로 작업을 하시는 거죠. 제가 두 장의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쿠바에서 촬영된 사진인데요. 한 장의 사진은 뒤에 있는 사람까지 선명하게 다 나옵니다. 나무도 선명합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사진은 턱을 괴고 있는 분만 선명하게 나오고 그 뒷부분은 흐릿해졌습니다. 즉 뒤에 번잡하고 복잡한 요소를 배제시킨 겁니다. 물론 더 열어서 배제시킬 수 있지만 여기서는 노란색 부분이 있어서 모자와 모자의 노란색을 연동시키느라고 조리개를 저 정도만 처리를 한 거예요. 지금 뭐 몇에 몇을 놓느냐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우리가 라이팅 상태에서의 조리개 수치를 얘기를 드린다 그러면 아주 밝고 쨍한 날은 16 정도 놓으시면 일반적인 거고요. 그 다음에 맑은 날, 구름이 약간 낀 맑은 날 같은 경우는 11 정도. 그 다음에 구름이 낀 날은 8. 아주 먹구름이 끼거나 어두울 때는 5.6을 놓으시면 기본적으로 큰 무리 없이 찍으실 수가 있어요. 이건 이제 물리적인 거예요. 근데 심리적인 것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16에서부터 8까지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요. 16에서부터 개방이 2.8, 2.4까지 된다면 2.4까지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촬영 목적에 따라서 이 조절이 달라지기 때문에 촬영 목적을 명확히 하라는 말씀을 두 번째 스텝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세 번째 스텝은 빠름과 느림을 결정하는 거예요. 셔터 속도는 사진의 동작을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피사체의 움직임을 느린 속도로 표현할 것이냐, 빠른 속도로 해서 정지시킬 것이냐는 여러분들이 또 목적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적정 노출이라는 거는 본인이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정확히 맞춰서 찍는 걸 적정 노출이라 그래요. 카메라가 알려주는 것 자체가 적정 노출이 아니에요. 그건 물리적 적정 노출이고요. 카메라는 물리적으로 찍는 게 아니고 심리적인 구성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리적 노출을 결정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카메라를 handheld 할 때, 손에 들고 찍을 때는 60분의 1초 미만으로는 찍지 않습니다. 잘 사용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사람은 숨을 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60분의 미만에서는 카메라의 숨 떨림이 촬영돼요. 숨 자체가 촬영이 되기 때문에 handheld 할 때는 60분의 1초를 유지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움직이는 피사체를 정지시키는데 기본적으로 셔터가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준치를 잡으셔야 돼. 이 기준치를 여러분들이 가감하셔서 쓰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빠르게 이동하는 차량은 4000분의 1초를 찍으셔야지만 세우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움직이는 사람은 1000분의 1초, 어린아이들의 그 움직임이 있는 경우는 500분의 1초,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은 100분의 1초, 정지되어 있는 고정된 물체는 60분의 1초, 야경을 찍을 때는 60분의 1초 이하로 짧게 촬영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의 흔들림 때문에 삼각대가 있는 거예요. 삼각대를 세워놓고 찍으면 60분의 1초 이하에도 흔들림을 없앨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작업에 결정을 하시는 거고요. 이건 제가 물리적으로 얘기를 드린 거고, 심리적으로는 반대로 찍으실 수도 있죠. 이동하는 차량의 움직임을 경쾌하게 가속도를 더더욱 역동적으로 표현해주고 싶어. 그럼 60분의 1초로 길게 찍으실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건 이제 심리적 형태의 셔터 속도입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은 심리적인 부분과 물리적인 부분들을 적절하게 배치시켜야지만 좋은 작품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이건 미얀마에서 조리사를 찍은 건데요. 식당에 조리사를 찍었는데 식당이 좀 어두웠어요. 그런데 125분의 1초라도 그 움직임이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이제 정지시킬 것이냐, 아니면 더 느리게 해서 저 휘젓고 있는 웍 안에 있는 그 조리하고 있는 음식을 휘젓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심리적 셔터 결정을 하시면 된다라는 얘기죠. 자, 네 번째 스텝은 뭐냐? 조리개예요. 조리개는 뭐죠? 공간감을 표현해요. 즉 초점 심도의 앞과 뒤 사이의 거리 자체를 얼마만큼 선명하게 보여주느냐가 초점 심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이제 초점면에 맞춰서 앞뒤를 다 선명하게 할 거야. 그럼 우리가 말하는 심도를 깊게 한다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나는 주된 피사체만 선명하게 보이고 나머지 부분은 흐릿하게 보여줄 거야. 그러면 초점 심도를 엷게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F값이 높으면 깊어지고요. F값이 낮으면 초점 심도가 덜 맞죠. 그러니까 아웃 포커싱을 시킬 것이냐 팬 포커싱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조리개를 결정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기본적인 물리적인 부분이라면 이제 심리적인 부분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죠. 주된 피사체한테 모든 시선을 가게 할 것이냐, 아니면 그 주된 피사체와 배경 간의 관계를 묘사할 것이냐에 따라서 초점을 선택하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물리적으로는 조리개를 조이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맞죠. 전경서부터 배경까지 다 맞습니다. 조리개를 열어주면 특정 부분에만 초점이 맞는 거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목적에 따라서 두 번째 스텝의 목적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진의 모든 것을 집중하고 싶어 해요. 전체를 다 읽게 만들어주고 싶어. 그럼 F값 자체를 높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배경은 필요 없어. 저 사람의 감정을 보여주고 싶어. 그러면 조리개를 열어서 뒤를 다 빛망울을 만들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부분들을 한번 물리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근접해서 찍거나 세부적인 촬영할 때는 f2.8 이하를 놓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인물을 찍을 때는 F 한 명일 경우에는 f1.8에서 5.6 사이를 놓으시면 적절하게 뒷부분이 흐릿해집니다. 확 날릴 것인지 아니면 뭐가 있는지 윤곽을 인식시킬 것인지에 따라서 결정을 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두 사람이 이상이 있다. 그럴 경우에는 f5.6에서 8.0 사이를 놓으시면 되고요. 거리, 저처럼 이제 스트리트 수랩을 찍으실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8에서부터 11 사이를 주로 쓰게 됩니다. 풍경일 경우에는 11에서 22 사이를 써서 선명도를 높이려고 하고 하는 작업을 하시죠. 참고로 제가 스트리트를 할 때 기준치는 f5.6을 설정을 합니다. 물론 카메라 메이커에서 만들어 놨던 가장 기본적인 수치이기도 해요. 그래서 f5.6을 놓고 거기서 한 스텝을 올릴 것이냐, 두 스텝을 내릴 것이냐, 이런 걸 결정하고 찍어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기본 형태의 설정치를 가지고 습관적으로 카메라를 세팅하면 그 자리에 놓고 움직이시는 습관을 가지실 필요도 있어요. 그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두 번 왼쪽으로 돌릴 것이냐, 두 번 오른쪽으로 돌릴 것이냐, 이런 부분들을 항상 익숙해지시면 너무 기계에 많은 시간을 안 뺏기고 내가 포착한 대상에 대한 느낌 있는 사진을 담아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파인더의 구성이 다섯 번째예요. 자, 이걸 우리가 reframing 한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초점을 내가 찍고자 하는 대상을 중심으로 초점을 딱 반스텝을 누르면 초점이 고정이 되겠죠. 그 상태에서 뭐 해요? 좌우로 돌려서 적정한 구도를 잡죠. 이 구도를 잡는다라는 것 자체를 여러분들은 뷰파인더를 바라보셨을 때 상하 좌우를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불필요한 장면이 들어오는지, 아, 이건 전체적으로 색깔이 전체적으로 노란색인데 반대쪽에서 빨간색이 들어오면 어떨까요? 시선이 빨간 쪽으로 다 뺏겨버리거든요. 그건 어떻게 돼야 돼요? 화면 밖으로 나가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이는 것 모든 걸 바라봤을 때 카메라로 보는 부분을 고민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렌즈에 따라서 다르죠. 뷰파인더 구성하는데 우리가 망원 렌즈를 보면 멀리 있는 게 가까이 오잖아요. 압축 효과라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광각을 쓰시면 어떻게 돼요? 둘을 분리시키면서 멀어지죠. 극대화돼서 멀어져요. 실질적으로 봤을 땐 가까이 있었는데 광각 렌즈로 찍으면 두 사이가 완전히 멀어져 있죠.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카메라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그 다음에 셔터와 조리개를 이용해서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파인더에 무엇을 잘라내고 원하지 않는 부분을 드러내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파인더 구성에서 가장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항상 파인더를 보실 때 reframe 하는 습관을 가지시고 상하 좌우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야지만 좋은 샷을 찍을 수 있어요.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조금 앉으실 수도 있고 조금 더 밟고 올라가실 수도 있고 조금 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돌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달을 찍었을 때 내가 원하는 첫 번째 샷에서 원하는 장면이 찍힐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카메라를 툴로서 이용해서 의미를 표현하는데 접근이 됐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는 거죠. 근데 처음 찍어놓고 다음에 또 찍어, 또 찍어야 되고 한 너댓 번 찍어야 돼. 이러면 기본적으로 이 기본 스텝에 대한 인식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스텝을 인식하시고 촬영해 주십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6가지 빠른 카메라 조작을 위한 6스텝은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건 몸에 익숙해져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좋은 사진을 건져내실 수가 있는 거죠. 5스텝까지 샷을 눌렀을 때 누르고 나서 여러분들이 장소를 이동하거나 아니면 카메라를 끄시기 직전에 하셔야 되는 부분이 뭐죠? 다시 계산을 원상 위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ISO는 100으로 맞춰두시고, 그거 주로 찍는 자리예요. 주로 100의 기본치로 돌아가시고, 셔터는 기본적으로 250분의 1 타임으로 가던 125분의 1 타임으로 본인이 즐겨 찍는 장소의 느낌으로 가주시고, 조리개는 5.6이나 841을 갖다 놓으시면 좌우 스텝으로 여러분들이 그 감을 익히실 수가 있어요. 참고로 말이 나와서 말씀을 드리는데 대부분의 작가들은 AV 모드나 또는 TV 모드를 씁니다. 특히 아마추어 분야에서는 M 모드를 되게 고민하는데 사실은 풍경 사진을 찍거나 또는 이렇게 정물 사진을 찍을 때는 M 모드가 유용합니다. 그런데 카메라에서 지시해주는 indicate, 즉 노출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셔터도 돌리고 조리개도 돌리잖아요. 이걸 AV 모드나 TV 모드는 기계가 알아서 그냥 맞춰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두 개의 노출이 다르질 않아요. 똑같아요. 똑같이 원하는 노출을 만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느 쪽이 효율적이에요? 그건 여러분들이 익숙한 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맨 끝에는 이 5단계의 앞에서 했던 부분을 숫자를 다시 정해 놓는 거. 그래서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왼쪽으로 두 바퀴 돌았어? 그럼 다시 왼쪽으로 두 바퀴 안 보고 돌아오셔서 적정 노출선으로 유치하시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항상 오른쪽 왼쪽으로 셔터가 돌리게 돼 있어요, 조리개가. 그래서 엄지손가락 밑에서 조리개 값을 돌리던 셔터 스피드를 돌리던 이 부분을 5개를 갔으면 5개를 돌아오는 그런 습관을 항상 들여두시는 게 여러분들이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첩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몸에 익숙해져 있어야 돼요. 카메라를 끄고 다음 장소에 갔을 때 바로 찍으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세팅 값을 예를 들어 실내에서 찍었어. ISO 1600에 나왔어. 근데 밖에 나가서 찍으시면 어떻게 돼요? 그거 맞추시고 찍나요? 이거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정적 노출에 갖다 놓고 거기에 감도에 따라서 ISO 다시 조절하시고 촬영 대상 정하시고 셔터와 조리개를 다시 정하고 reframing 해가지고 착각 누르신 다음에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습관을 가져두시면 여러분들 사진이 몰라보게 달라지실 겁니다. 자, 오늘은 빠른 카메라 조작을 위한 6단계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습니다. 아주 기초 같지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익숙하시더라도 한번 몸에 습성이 벨 수 있을 정도까지 한번 연습해 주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